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채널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Power Seoul 픽업 트럭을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트럭은 픽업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거친 작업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으면서도 도시에서도 스타일 있게 다닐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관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부로 넘어가 Toyotaspeedcar, 인테리어 view, 성능, 그리고 가격 및 가치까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Power Seoul 픽업 트럭은 첫 인상부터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넓고 공격적인 그릴이 자리 잡고 있어서 한눈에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그릴 양옆에는 큼직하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있어 현대적이면서도 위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본넷, 보닛에 새겨진 조각 같은 선들은 펜더로 부드럽게 이어지며 정지해 있을 때조차 움직임이 느껴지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옆모습을 보면 키 높이, ride height, 가 꽤 있으며 휠 아치가 강조되어 있고 대형 알로이 휠과 두툼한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스타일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외 험로 혹은 작업 환경에서도 제 성능을 발휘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사이드미러도 크고 시야 확보에 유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문 손잡이와 트림 부분도 튼튼해 보이며 매일 사용하는 환경에서도 무리 없을 것처럼 느껴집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단순히 보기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실용성을 고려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넓게 펼쳐지는 테일게이트는 화물 적재 시 이용이 편리하며 트럭 적재함, truck bed, 내부에는 묶을 수 있는 고정 포인트들이 있고 미끄럼 방지 질감이 느껴질 수 있는 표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적재함에 오르거나 내릴 때 유용한 스텝이나 손잡이가 내장되어 있어 작업 또는 레저 용도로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후미등, 리어 램프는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며 범퍼도 막강한 구조로 거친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Power Seoul 픽업은 거칠다와 세련되다 두 가지 요소를 잘 결합해냈습니다. 겉모습은 충분히 작업 지향적이고 동시에 도시 도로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낼 만한 디자인입니다. 모든 선, 라인, 과 각, 앵글, 이 의도되어 있는 듯 보이며 강인함과 현대성 양쪽을 균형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Toyotaspeedcar 인테리어 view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기능성과 편안함이 공존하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운전석 시트는 다소 높이 자리에 있어 도로 위와 적재함을 내려다보는 듯한 지휘자 시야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기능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위치해 있으며 운전자 바로 앞에는 디지털 클러스터가 있어 속도, 연료, 내비게이션 정보, 안전 경고 등이 한눈에 들어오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소재 측면에서는 내구성과 고급감이 절충되어 있습니다. 픽업트럭 특성상 단단한 플라스틱이 사용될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지만 Power Seoul은 손이 자주 닿는 팔걸이나 대시보드 상단 등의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를 함께 적용해 고급스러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앞좌석은 꽤 넉넉하고 장거리 운전에 적합한 쿠션감 있는 좌석이 특징입니다. 뒷좌석 공간도 생각보다 성인 탑승자에게도 여유 있는 구성으로 보이며 좁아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수납 공간도 알차게 챙겨졌습니다. 문 포켓은 물병이나 공구 정도는 넉넉히 들어가 보이고 센터 콘솔은 깊이가 있어 개인 물품을 넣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컵홀더나 손잡이 등 실사용에서 편리하게 느껴지는 세부 구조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자동 에어컨, 블루투스, 다수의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트림에 따라 가죽 시트까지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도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직 지역별로 정확한 사양이 모두 공개되진 않았지만 이 급의 트럭이 지향하는 바를 기준으로 보면 강력한 엔진, 아마도 터보 디젤 또는 하이브리드 형태, 과 신뢰성 있는 변속기, 그리고 사륜구동, 사 곱하기 사인 사 옵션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성은 일상 주행은 물론이고 무거운 적재나 험로 주행에도 충분한 파워를 약속합니다. 서스펜션, 현가장치는 다양한 지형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짐을 가득 실었을 때든 거친 도로를 주행할 때든 주행감이 안정적이고 편안해 보입니다. 타이어와 지상고가 높다는 것은 물론이고 험로에서도 불안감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구조라는 걸 암시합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이 크기 차량 치고는 정밀하고 제동 성능도 탄탄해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적재 및 견인 능력, payload과 towing capacity는 아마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이 트럭은 개인 사용뿐 아니라 상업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해 보입니다. 가속 성능이나 도로 주행 성능도 트럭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스포츠카 수준의 민첩함보다는 실용적이고 믿을 만한 움직임의 방점이 있지만 그 실용성 면에서 상당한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Power Seoul 픽업 트럭은 능력과 컨트롤을 함께 담아내고 있으며 거의 모든 상황에서 자신감 있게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안전 및 기술 측면도 빠질 수 없겠죠.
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아에스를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의 기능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일상 출퇴근이나 장거리 주행 중에도 한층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술 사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최신이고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애플 카플레이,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신 기능을 간편하게 연동할 수 있고 음성 제어나 터치 인터페이스도 갖춰져 있어 운전 중 주의를 덜 흐트러뜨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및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지역마다 선택한 트림이나 사양에 따라 달라지지만 Power Seoul 픽업 트럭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포지셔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치를 평가할 때는 단순히 얼마냐만이 아니라 무엇을 얻는가가 중요합니다. 강인한 외관, 넓고 편안한 실내, 우수한 성능, 최신 안전 기술 사양 등이 모두 포함되어야 합니다. 일상 운전이든 작업용이든 라이프 스타일까지 고려하는 분이든 이 트럭은 여러 면에서 강점이 많아 보입니다. 여러 기능이 한데 모여 있고 디자인과 성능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면 경쟁 모델 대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차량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트럭의 장점과 아쉬운 점도 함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장점으로는 눈에 띄는 외관 디자인, 잘 설계된 넉넉한 실내, 오프로드 가능성과 실용성, 최신 기술 및 안전 사양, 그리고 믿음직한 성능 등이 있습니다.